칼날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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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롤팬더 최기라. 오랜만에 칼날비 신짜오 한번 해봐야겠다. 칼날비 신짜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빠르게 갱을 다녀서 어, 빠르게 게임을 굴려서 게임을 빠르게 꿀리는, 아, 꿀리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끝내는 어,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 레벨은 이를 찍어주시고요. 자, 아마 마오카이가 마오쩌둥이 어, 칼날비, 칼날부리를 시작할 수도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나는 레드를 시작하는 그런 그림을 한번 가볼 거란 말이지. 어, 파니야 반가워. 네이버 지도가게도 반갑고. 아, 뭔가 칼날부리 시작할 것 같아. 그지? 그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뒤에 가서 그냥 죽여버리게. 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조런 느낌. 졸라 뽕따이. Let's get it. 어, 마오카이 망했죠? 마오쩌둥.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호. 원래 마오쩌둥은 <laughs> 저렇게 칼날부리부터 시작하는 갓나 새끼들이 많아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요렇게 상대하면 됩니다. 나이스. 여기서 가볍게 요거까지 먹어주면 됩니다. 아, 예. 아, 레넥톤이 나를 막으러 올 수도 있거든. 나를 봤기 때문에 날 막으러 올 확률이 굉장히 높지. 어, 안 오네. 오케이, 개꿀. 이렇게 해주고 가는 겁니다. 아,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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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죠? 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진짜. 어, 어땠어요, 얘들아? 어, 마오쩌둥은 요렇게 하면 돼. 초식 놈의 새끼들은 요렇게 조져주면 돼요. 칼날비를 들었기 때문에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돼. 음. 자, 탈리아가 위에 와드를 박았잖아? 어, 그러면은 저거 딱 인지해서 갱가는 느낌으로 가보자. 자, 여기서 이제 집을 딱 찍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요거까지 딱 가주면 돼. 그렇지. 이제 쉔은 절대 안 지지. 어, 질 수가 없지. 어, 완전 지드래곤이지. 이 칼날비가 후반에 좋은 게 아니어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뭐야. 오, 마오쩌둥 내 레드 먹었구나. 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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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해. 그냥 해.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칼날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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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비야. 이게 칼날비거든. 방금 Q속도 봤어? 그냥 우사인 볼트 같았잖아. 어, 거의 뭐 유령 무인긴 잭키 라웃 같았지. 음, 요거야. 칼날비 신짜오는 양악할 때 굉장히 좋다고. 어, 요렇게 게임을 빠르게 빠르게 굴릴 때 아주 좋단 말이지, 드래곤. 자, 그리고 뒤에 가서 탈리아 대갈통 그냥 부숴버리는 느낌으로 가보자. 가는 거야. 어, 자, 맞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줘. 칼날비. 어, 이런 식으로. 어, 플래시 빼버렸잖아. 넌 다음번에 뒤졌어, 이 자식아. 음. 뭐야, 이거. 이거 줄라고 나? <laughs> 귀여워. 어, 귀여운 새끼라 뿜, 치키뿜, 치키뿜, 치키. 뭐해, 너? 뭐해? 뒤질라고? 느려졌잖아, 너. 여기서 한 대! 한 대! Let's get it, let's get it, 기린, 기린. 마오쩌둥을 요런 식으로 계속 괴롭혀주면 됩니다. 초식 정글 같은 거는 초장에 잡아줘야 돼. 뭐야 이거? 어, 오, 복귀, 복귀 개질이네. 음, 자, 그럼 너가 나 궁을 타줬으니까 뭐 가줘야지. 음, 나한테 궁 쓴 거 이상하지 않게. 자, 가줘. 어, 자, 레넥톤 또 죽었죠? 또 죽었다. 또 여기서 이 아껴야 돼. 칼날비 있으니까 금방 뛰어지거든. 어, 이런 식으로 잭더빨이거든. 요런 식으로 딱 미쳐 날뛴 다음에 요런 식으로 딱 가서 잭더빨에 하면 됩니다. 아, 아무 정글로 잘한다는 소리를 들었다. 어, 형 말만 들으면 돼. 응? 형 말만 들으면 다이아 금방 가는 거야. 자, 여기서 템을 집에 가서 굳이 살 필요가 지금 없어요. 여기다 와드 한번 박아줘봐. 어? 얘들아. 오, 요거 먹었네? 귀엽네? 어, 이러면 집에 가야 돼. 음. 어, 마오 쩌뚱 여기 있네? 어, 우리 쩌뚱이? 자, 쩌뚱이 잡아볼까요? 자, 쩌뚱 잡아, 쩌뚱 잡아, 야이야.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칼날비, 칼날비. 여기서 칼날비, 칼날비, 칼날비. 요게 칼날비야. 칼국수야, 거의 뭐. 칼국수야, 칼국수야, 야이야, 호. 이런 식으로. 어? 칼날비 들으란 말이야. 진짜로 게임 빠르게 굴리고 싶으면 칼날비 들어. 음. 정복자보다 어, 요렇게 딱 게임을 빨리 끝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칼날비를 추천한단 말이지. 삼거리 핑와가 있잖아. 바로 가주는 거야. 가, 가. 오케이. 그렇지. Nice. Let's get it. 여기서 더블유 딱 박아줘. 하고 얘도 뭐 쉐키로 보면 칼날비잖아. 어, 칼날비야, 칼날비. 칼날비야, 칼날비야, 야이야, 호. 그 다음에 바로 위로 올라가. 자, 탈리아 지금 실피니까 가서 죽여버려. 짜오 할 거면 랄머스 필벤. 어, 그것도 맞지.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죽이냐. 간지나게 이렇게 죽여. 어.
아, 이거 아닌데. 그냥 조금만 참지 그랬어. 아, 너무 아쉽다잉. 그치? 너 나 이길 것 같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쪼는 거야? 쫄지 말, 아, 같이 싸워주지. 아, 멍청한 새끼. 이래서 쫄면 안 된다는 거야. 이 쫄지 마. 어, 저렇게 쫄보 새끼들은 이게 그래서 플래티넘에 있는 거거든. 음. 아니, 쓰레쉬한테 말한 겁니다. 어, 네. 괜히, 괜히 찔려가지고 뜨끔하지 마세요. 어, 다 잡는 거였습니다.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가리 닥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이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이 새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느려져. 플 쓸 거야.
파괴되었습니다.
일로와. 아우, 이 새끼 진짜 짜증나게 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와, 그냥 죽어, 이 자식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넣어주고. 자, 탈리아 죽였죠? 탈리아 죽였습니다. 어, 죽였어요. 여기 더블 딱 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쫙 더 빨리 칼라비에요? 칼라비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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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줄 모르겠죠? 이렇게 너무 빨라가지고 공속이 요게 칼날비 지연 짜오 짜오 신짜오 이런 식으로. 어, 이 새끼 왜 자꾸 죽는 거야? 아, 템을 이렇게 가니까 죽지. 이 템, 템 뭔데? 바보야? 쉔 바보네 그냥. 그냥 개바보 새끼네.
학살 중입니다.
어그로 빙뽕! 어그로, 어그로 빙뽕! 이거야. 어, 이게 어그로거든. 어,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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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빙뽕. 아니, 근데 이 새끼 킬 먹고 템을 왜 이렇게 간 거야? 어.
전장의 지배자.
태불만 가셨으면 그냥 절대 안 죽을 텐데. 바보 멍청이 같은 새끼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야, 이런 바보가 이 플래티넘에 있네. 저렇게 템을 섞어가는 거는 굉장히 안 좋아. 코어를 먼저 뽑는 게 가장 좋아. 그 약간 아무무나 막 이런 챔프들은 이 바미의 불씨를 먼저 가는 게 좋잖아. 바미의 불씨를 가는 게 쟤도 좋아. 어? 아니, 야 얘들아, 너 트타는 왜 또 위로 가 갑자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쉔은 또 왜 죽어? 야, 칠 킬 먹고 저렇게 죽는 게 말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템 때문이야, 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쉔 또 죽었어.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게임을 빠르게 굴려야 될 것 같아요. 쉔이 벌레 새끼여서 빨리 끝내야 돼, 이거는. 아, 아르헨티나, 룩셈부르크 바로 가서 요거 사주고 봅시다이. 쉔이 죽으면 진짜 이건 안 돼요. 어, 야, 또 왜 그래? 미쳤다. 또 죽었다. 아, 진짜 졸라 패고 싶다잉. 어떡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아이, 진짜 골치 아픈 새끼. 그냥 계속 뒤지네. 어, 초반에 칠 킬을 쳐먹이 놨는데, 어? 계속 죽으면 어떡하니. 근데 이런 상황 많지. 아, 드디어 서렌 쳤네. 후, 쉔 진짜 쉔 때문에 큰일 날 뻔했잖아. 음. 마오카이 요렇게 상대하면 됩니다. 음, 마오카이는 칼날부리 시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이제 뇌지컬을 사용해서 check it out, check the 빠레 하면 됩니다. 음.